요즘 저한테 연기 공부하는데 연기가 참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조언 드립니다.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. 연기, 특히 매체 연기라는 데 있어서 연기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요, 우리가 너무 잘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에요. 뭐 어떤 분야든 마찬가지겠죠. 뭔가 하려고 하는데 엄두가 안 나는 이유는 정말 잘하고 싶어서잖아요. 근데 막상 진짜 연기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? 그냥 합니다. 막 어렵게 안 해요. 제가 늘 말씀드렸던 연기 연습 방식 있죠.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영화나 드라마의 대본을 구해가지고 일단 그냥 주르륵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. 매체 연기의 정석, 아무것도 안 한다. 그냥 한다. 대충 그냥 해본다. 정성스럽게 하지 않는다. 이 정석을 잘 적용해서 읽어보시는 거죠. 그렇게 해보면 오히려 더 좋은 연기가 나올 거예요. 실제로 어떤 대사의 연기 영상을 보면 와, 정말 이렇게 아무것도 안 했다고? 이렇게 생각되어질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잘하지 않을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대충 할 용기, 그냥 해보는 용기. 오늘 연기 연습하실 때 꼭 이 생각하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. 연기가 달라질 거예요.